안녕하십니까, 김진입니다. 네, 여기는 제가 일하고 있는 여암곤충박물관인데요. 오늘부터 저의 특별한 개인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입구에는 다양한 표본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표본들은 박물관 소장용입니다. 제 곤충은 아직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옆에 보면은 외국곤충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특별히 허가가 된 친구들이고요. 이달 말까지 전시가 됩니다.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가 있고요. 키론 장수풍뎅이도 있죠. 그리고 기라파 사슴벌레가 있고요. 이쪽으로 살짝 돌아보면은 네, 팔라완 왕넓적 사슴벌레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물관용 표본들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예, 이제 표본들이 일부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노란색 라벨이 있는 거는 박물관 소장이고 하얀색 라벨은 제 것입니다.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박물관 소장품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 거 소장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중간에 왜 제 것이 포함되어 있냐면은 이제 소똥구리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해놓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곤충들은 유럽에 살고 있는 왕소똥구리 그리고 금풍뎅이 종류입니다. 이거 구하기 쉽지가 않았는데 도움을 주신 분께 감사드려요. 자, 그리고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네, 여기도 있습니다. 자, 유럽에 있는 사양하늘소 그리고 세드로 수염하늘소, 특히 세드로 수염하늘소는 파브르 곤충기에도 소개된 하늘소입니다. 그리고 역시 유럽 친구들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조금 독특합니다. 왼쪽은 유럽에서 살고 있는 남방 장수풍뎅이고요. 오른쪽은 이제 베벌 종류인데 이 베벌의 애벌레가 남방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잡아먹는다고 하네요. 와우, 이거 상당히 독특하죠? 자, 그 다음부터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곤충들인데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저에게는 매우 소중한 개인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드리죠. 자, 먼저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작은 애호랑나비, 그리고 가장 흔하게 알려진 호랑나비, 그리고 남부지방의 특권 중에 하나인 청띠제비나비가 있고요. 이 아래에는 사향제비나비하고 남방제비나비가 있습니다. 남방제비나비는 이제 무미형인데요. 이거 쉽지가 않죠. 그리고 사향제비나비는 수컷이 매우 독특한 향을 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전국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갈고리 흰나비가 있고요. 남부지방에서 만날 수 있는 남방노랑나비, 그리고 각시맹노랑나비가 있습니다. 특히 남방노랑나비는 비수리라는 식물을 먹는데요. 이 비수리는 야관문이라는 약용식물로 아주 유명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은날개 녹색 부전나비가 있는데요. 은날개 녹색 부전나비는 녹색 부전나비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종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이 녹색 부전나비를 오랫동안 연구하신 손상규 선생님께서 99년도에 직접 그리신 그림의 사본입니다. 원본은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래로 오게 되면은 이제 뾰족 부전나비 암컷이 있고요. 바둑돌 부전나비가 있고 작은 주홍 부전나비가 있습니다. 뾰족 부전나비는 미접인데 사실상 정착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바둑돌 부전나비는 표본 상태가 조금 마음에 안 듭니다. 이 표본은 조만간 새로운 걸로 바꿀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오게 되면은 매발나비, 먹그림나비, 암검은 암끝검은 표본나비가 있는데요. 매발나비는 앞다리가 퇴화돼서 발이 4개 막 보이는 그런 친구고요. 먹그림나비는 먹물로 그린 듯한 모습. 암검은 표본나비는 암컷이 검은색, 암끝 검은 표본나비는 암컷의 끝이 검은색, 그래서 암끝 검은 표본나비입니다. 자, 그리고 위에는 전 세계적으로 흔하게 있는 작은 멋쟁이 나비가 있고요. 모시풀을 먹는 큰 멋쟁이 나비, 그리고 팽나무를 좋아하는 홍저말랑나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나비인 왕나비가 있는데요. 이 왕나비는 제주도에서 발생을 해서 태백산맥까지 먼 거리를 이동하는 친구고요. 지금 여기 있는 친구는 몇 년 전에 제가 여수에서 직접 잡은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로 넘어가 볼까요? 이 아래에는 남부지방에 있는 줄녹색 박각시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치자나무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가죽나무를 먹는 가죽나무 껍질 밤나방. 어우, 뒷날개가 아주 예뻐요. 그리고 느릅나무를 먹는 두줄제비나비 붙인데요. 사양제비나비와 매우 닮았습니다만 나방입니다. 그리고 매우 큰 나방인 왕물결 나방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얼룩송곳벌이 있는데요. 여수에서 제가 잡은 친구인데 특이하게도 산란관을 나무에 박힌 채로 죽은다고 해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외래곤충 중 하나인 방패광대 노린재인데요. 여기 있는 곤충들은 주변에서 곤충을 같이 연구하고 있는 친구들과 거제에서 잡은 친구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장수풍뎅이가 있고요. 그리고 육식을 하는 외뿔 장수풍뎅이, 그리고 똥을 굴려서 먹는 보라금풍뎅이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똥구리라고 헷갈릴 수 있는 친구입니다. 하지만 다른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독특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먼저 소나무 비단벌레는 남부지방에서 소나무를 먹고 사는데요. 이 썩은 소나무를 부수다 보면 애벌레가 가끔 발견됩니다. 그리고 왕비쌀방아벌레, 왕비쌀방아벌레는 등화 채집할 때 불빛에 많이 날라오는데요. 주로 여기에는 암컷이 날라오고요. 이게 수컷입니다. 이게 수컷인데 수컷은 매우 귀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몇 번 발견 안 됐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중국 개체입니다. 같은 종의 중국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 아래에는 홍단 딱정벌레인데요. 색깔이 다양하죠. 자, 가운데 있는 거는 제가 영암곤충박물관에서 근무하면서 채집한 성충과 애벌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개체들은 똑같지만 모두 같은 종입니다. 색상은 다르죠. 하지만 모두 똑같은 강원도에서 채집된 개체입니다. 고도에 따라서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이 나온 경우도 있는데 지리산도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조금 어두운 친구들은 제주도, 특히 제주도 옆에 있는 우도에서 채집된 개체들입니다. 제주도에는 좀 어두운 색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지금 애완용으로도 몹시 인기가 있는 톱사슴벌레가 있고요. 넓적사슴벌레도 있고 왕사슴벌레도 있습니다. 네, 왕사슴벌레는 사육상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다리가 붉은색인 홍다리 사슴벌레가 있고요. 네, 그리고 육식성 곤충인 큰 꼬마 사슴벌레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슴벌레 중에 하나인 꼬마 넓적 사슴벌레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걸 잡으려고 얼마나 많이 노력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하늘소로 넘어가 볼까요? 자, 여기에 있는 울도 하늘소는 지금은 전국 각지로 퍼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멸종위기 곤충이었다가 지금은 해제되었습니다. 그리고 참나무 하늘소입니다. 남부지방에 살고 있는 대형 하늘소인데요. 아마 장수 하늘소 다음으로 큰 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우 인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청줄 하늘소인데요. 초록색 줄이 있는 친구들이고요. 자귀나무에서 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매우 아름다운 친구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논란이 많은 친구입니다. 가칭 노랑 알락 하늘소인데요. 가장 최근에는 매스콘까지 탔어요. 이게 지금 열대 지역에 사는 하늘소인데 2019년부터 제주도에 정착해가지고 제주 북부 쪽에 있는 한 계곡에서 살고 있는데요. 이게 한국을 이렇게 괴롭혀야 할지는 몰랐는데 이 친구도 다 몰랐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이 친구 관련된 논문입니다. 하늘소 연구로 유명하신 박사님께서 쓰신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 책이 실리진 않았지만 이제 조금 귀한 친구들인데요. 자, 여기 있는 깽깽매미는요, 강아지가 낑낑 하는 것처럼 웅덩이에서 붙여진 매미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야만 볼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서해안을 대표하는 둥글장수풍뎅이입니다. 장수풍뎅이인데 뿔이 없습니다. 뿔이 없고 띠라는 식물 군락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동안 등호에 많이 날라왔다고 해요. 그리고 역시 5월 달에만 볼 수 있는 사슴풍뎅이. 일본에는 사슴풍뎅이가 없어서 이 친구가 매우 인기가 많다고 해요. 열대 지역에는 왈라치라는 종류가 있긴 한데 한국 것이 가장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귀한 친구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부터 볼게요. 큰 조랑방 먼지벌레는 해변가에서 볼 수 있는 친구인데요. 매우 육식성이고 빠르고 그리고 이빨 날카로워서 약한 곤충들을 많이 먹는다고 해요. 자, 그리고 역시나 남부지방의 특권 중에 하나죠. 후박나무 하늘소인데요. 청띠제비나비가 먹는 후박나무를 갉아먹는 하늘소입니다. 채집이 쉽지 않았어요. 완도에서 좀 잡았는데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역시 최북단에서 볼 수 있는 고흥산 하늘소인데요. 강원도 일부에 나오는 백작약이라는 꽃에서 나온다고 해요. 나는 언제쯤 이걸 볼 수 있는지 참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는 하늘소 친구들인데요. 먼저 요즘 뉴스에 나오고 있는 벚나무 사향하늘소입니다. 저는 이 친구들을 윤중로에서 잡았는데요. 꽤 많이 잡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하늘소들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의 벚나무들을 고사시킨다는 얘기도 돌고 있는데 참 대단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저는 내년에 이 친구들을 또 잡으러 갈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보기가 쉽지 않은 남부지방에 사는 금빛 얼룩 하늘소입니다. 일본에도 똑같은 종류가 있는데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가끔씩 발견된다고 해요. 저도 한번 직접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장 아름다운 하늘소 중 하나인 루리 하늘소입니다. 강원도 일부 지역, 동해 지역 같은 데서 산겨릅나무라는 단풍나무과 식물의 고사목에 모인다고 합니다.
보는 사람들 많이 있는데 언제쯤 저는 보러 갈지 가지고 간혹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제 곤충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월요일은 휴무고요. 저는 화, 수, 목, 금요일 날 이렇게 근무를 합니다. 평일날 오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자주 놀러 오세요.